관자재보살 행심반야 바라밀다시 조견오온개공 도일최고의 관세음보살께서 깊은 지혜의 마음으로 고요히 수행하셨습니다.
마반야 바라밀타심경관자재보살 반야바라밀타시 조견오온개공두어 일체고액 사리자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적
그때 보셨습니다. 몸과 마음, 곧 다섯 가지 작용이 본래부터 텅 비어 있다는 사실요. 그걸 아셨을 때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셨습니다.
수상행시역부여시 사리자시 비체법공상불생불멸 불구부정부정불감지도
사리자야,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상행식,
공중무생무수상행식 무한유불설신음 무색성향미촉법 내지무의식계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진무노사 영무노사 진무고진멸도 무지영무정기 무사
역부여시, 사리자여. 눈앞의 모든 것은 텅 빈 본성과 다르지 않습니다. 비어 있는 것도 형상과 다르지 않지요. 보이는 것이 곧 공이고 공한 것이 곧 보이는 것입니다. 느끼고 생각하고 움직이고 알아차리는 마음까지도 모두 다 이와 같습니다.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 고심무간유예 무구가예고 무유공고 원리정도 상구경멸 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다 극안욕따라 삼맥삼보리 고지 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도 구슬반야바라밀다
사리자야, 시제법공상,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증불감. 사리자여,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본래 비어있는 성품을 가졌기에 태어나지도 않고 사라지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않고 깨끗하지도 않으며 늙지도 않고 줄지도 않습니다. 시고 공중무색, 무수상행식, 무한이비설신의, 무색성향미촉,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적설주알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승 아제 모제사바 아제
그래서 그 공함 속에는 형상도 없고 느낌도 없으며 생각도
아제 바라승 아제 모제사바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 아제 모제사바.
행동도 식별하는 마음도 없습니다. 눈도 없고 귀도 없고 코도 혀도 몸도 마음도 없습니다. 색깔도 소리도 냄새도 맛도 촉감도 법도 없습니다. 감각의 시작인 눈의 경계부터 의식의 끝에 이르기까지 모두 없습니다. 무무명, 영무무명지, 내지무노사, 영무노사진. 무지함도 없고 그 무지가 사라지는 과정도 없습니다. 늙음도 없고 죽음도 없으며 그 끝도 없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관 자재보살관시
무고진멸도 무지영무 이무소득고 보리살타 의반야바라밀다고 신무가에 괴로움도 없고 그 원인도 없으며 그 괴로움이 사라지는 길도 없습니다.
반야바라밀타시 조견농 개공주어 일체고액사리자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얻는 것도 얻었다고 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보살은 오직 반야바라밀다에 의지하여 마음에 걸림이 없습니다.
수상행시역부여시 사리자재일체 공성상불생 불멸불구부정 부정불감시고 공중무생 무수상행식 무안이 비승시능 무색성량 무속법
무가애고 무유공포 원리전도 몽상 구경열반 걸림이 없으니 두려움도 없습니다. 뒤바뀐 그릇된 생각들이 사라지고 마침내 열반에 이릅니다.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진무노사 영무노사 진무 진멸도 무지영무
삼세제불 의반야바라밀다고 득아뇽다라 삼맥삼보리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에 의지하여 가장 바르고 가장 높은 깨달음을 이루셨습니다.
무소득 보리살타의 반야바라 밀타고심무가예 무가예 고무유공포 원리천도무상 구경열반 삼세제불의 반야바라 밀타고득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고지 반야바라 밀타 시대신주 시대명주 신무상주 신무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 설반야바라밀타주 적설주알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제사바 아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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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승아제 모제사바
고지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불어. 그러므로 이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롭고 가장 밝고 가장 높으며 가장 뛰어난 주문입니다. 모든 괴로움을 없애주는 참되고 거짓됨이 없는 진실한 지혜의 주문입니다. 고설반야바라밀다주 즉설주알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이제 그 주문을 말씀드립니다. 가자, 가자, 저 언덕 너머로 가자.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제사바.
깊은 지혜의 세계로 함께 건너갑시다. 도달하였도다. 사바.